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액트 235 두랄루민 스틱이 이렇게 두 개 포장되어 나오는데, 반대편에는 망사, 반대편은 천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케이스에 두 개 스틱이 들어있고 친절하게 바스켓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나오는데, 손잡이 끈 사용법, 품질 보증서, 검정 고무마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벌크로 타이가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벌크로 타이가 이렇게 접었을 때는 이렇게 보관하라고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인데, 자, 타이를 열면은 이렇게 되는데, 요 비누리 뽁뽁이는 그립이 손상될까 싶어서 이렇게 해놨는 건지 별 그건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끈은 부드럽고 질긴 끈이 들어가 있고, 그립은 롱 그립이 들어가 있는 액트 236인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위에 그립을 상단을 잡고 다니면 되지만은 이 급경사지가 짧게 나올 때는 이렇게 하단을 잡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거고, Z 폴 스틱으로 이렇게 Z 폴 스틱은 다 5칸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나, 1번, 2번, 3번, 4번, 손잡이가 5번 이렇게 되는데, 항상 3번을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3번을 쭉 당기면, 짧게 한 상태로 당기면은 이렇게 버튼이 여기서 튀어나와야 결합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이 버튼이 튀어나와야 결합이 되는 형태가 되고, 길이 조정은 요 길이가 지금 1m 10cm가 되고 다 펴면 1m 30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130까지 이렇게 나오는 스틱입니다. 재질은 두랄루민 7075라고 되어 있고, 두랄루민 7075는 무게는 가볍고 튼튼하다 하는 겁니다. 튼튼하다. 그냥 몸무게가 많이 나오고 스틱을 좀 험하게 쓴다 해도 튼튼하게 쓰는데, 단점은 무게가 조금 나간다 하는 거죠. 무게가 몇 그램이 나가느냐 하면은 액트 235, ASD 235 카본 스틱은 275g, 레기 스틱 도맹 알루미늄 합금 스틱은 무게가 270, 80g이 나가니까 비슷하게 나간다 하는 거고, 길이도 똑같이 나온다 하는 거고, 촉은 텅스텐 carbide 초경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레키 거는 동그라미, 요거는 별무늬로 되어 있고 아주 튼튼하게 수명이 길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고, 스틱을 보면 다 썼다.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해서 길이 조정하는 거는 사용자 키에 맞춰서 요 락을 닫아주면 끝나는 형태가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사용자 키에 맞게 165cm 이상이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그런 스틱으로 튼튼하고 합리적이다. 가격도 두 개 한 세트에 60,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스틱코리아 자체 AS 가능한 상품으로 판매하니까 누구나 쉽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틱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AS가 되는 기랑 안 되는 기랑 차이가 있다 하는 거는 많이 인지하시고 느낄 겁니다. 인터넷에서 이 상품을 구매했을 때 뭐 어떤 사람은 인터넷에서는 가격 차이가 없네, 가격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AS가 되고 안 되고 차이는 더 크다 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얼마 사용하지 않은데 이상하게 불량이 나거나 했을 때는 수리가 안 되는 AS 없는 제품을 사는 게랑 저희 스틱코리아 자체 AS 가능한 상품을 사는 게랑은 하늘과 땅 차이다고 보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두 개 한 세트 60,000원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Z폴이 유행하는 이유는 체결합이 편리하고 배낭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유행을 타고 있고 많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스틱입니다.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더 많은 호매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